안녕하세요. 막데부르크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서형규 전도사입니다. 저를 또 기억하시고 불러주셔서 설교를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윤철 목사님이 한 달 동안 계시지 않는데 목사님 가정의 평안함과 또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의 평안함을 소망합니다. 이번 주를 포함해서 네 번의 설교를 할 텐데 제가 설교 제의를 받고 가장 먼저 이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 여쭤봤습니다. 하나님, 어떤 설교를 하면 좋을까요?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상한 거 한다고 힘주지 말고 원래 배운 거, 잘하는 거를 설교하렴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제가 전공이 신약학이기도 하고 또 4주간 설교를 맡겨주셨으니까 한 주에 복음서 하나씩을 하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 전체를 이제 보는 것은 아니고 이제 복음서의 본문 하나를 찝어서 그 복음서가 가진 특이한 점, 또 재밌는 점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 설교가 좀 다른 분들이랑 다른 것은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 또 이상한 것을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제가 느끼고 경험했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최대한 설교를 구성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마음을 알아주시고 설교를 재밌게 또 여러분들의 삶에 잘 녹여낼 수 있도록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죄인이라는 억울하게 낙인이 찍힌 삭개오의 이야기를 보면서 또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 오늘 본문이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 대부분이 그럴 겁니다. 아마 삭개오라는 이름을 들으면 아, 그 사람은 죄인이었다가 세리인데 죄인이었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회개하고 또 자기가 속여 징수한 것이 있다면 내 갑절로 갚겠다는 약속을 했던 사람이 아닌가, 죄인 삭개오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그리스어로 보면은 조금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냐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회개하고 결단해서 이제 미래 약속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삭개오가 죄인이라는 것 혹은 그가 회개하고 결단했다는 것을 보기에는 좀 무리가 되는 몇 가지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 지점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을 풀기에 좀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삭개오는 우리가 그동안 알던 것처럼 회개하고 그 다음에 결단했던 사람이 아니라 이미 소유의 절반을 나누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결론에 다다를 수 있을까요? 이제 그것을 네 가지 지점들을 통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누가복음 19장 8절을 그리스어 원문으로 보면 한국어의 번역이 조금 어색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겠습니다가 미래형이 아니라 그리스어 원문은 현재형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원문을 보면은, 원문을 살려서 직역하면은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줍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저도 이것을 처음 봤을 때는 조금 놀랐습니다. 에이, 설마 혹시 그 미래에 대한 약속이 미래형 용법이 현재형으로 나타나는 특이한 그리스어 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며 문법책을 뒤져봤지만 그리스어의 그런 용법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직역하면 나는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라고 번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원문에서는 미래형으로 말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뒤에 나오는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는 구절 또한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를 직역하면 만약 제가 잘못 징수한 것이 있다면 저는 내 갑절로 갚습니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어 원문으로 보면 삭개오는 죄인으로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회개하고 결단한 것이 아니라 그는 이미 자신 소유의 절반을 나누고 있는 선행을 베푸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삭개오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은 오늘 읽은 본문 말씀 19장의 바로 전장인 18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부터 30절에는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대화가 나옵니다. 여기서 부자 청년은 자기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는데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가진 소유를 전부 팔아야 영생, 즉 구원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논지대로라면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는 전부 팔아야 구원을 얻는다고 했는데 바로 다음 장 19장의 삭개오 이야기를 보면 삭개오는 자신 소유의 절반을 나눠주겠다고 했는데 이미 예수님이 구원한 셈이 되어버립니다. 이것은 사람마다 다르게 적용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 청년 또한 이 부자대로 돈이 많았겠고 세리인 삭개오 또한 돈이 많았겠죠. 사람마다 다르게 적용되는 것은 오히려 이것을 읽는 사람들에게 혼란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삭개오 이야기는 우리가 그동안 알던 것처럼 삭개오가 죄인임을 말하는 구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삭개오가 죄인이었다가 회개한 사람이라고만 본다면 이 기존의 누가복음의 다른 표현들과는 상충되는 표현을 일관적이지 않은 모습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죄인이라는 것은 내가 혹은 다른 사람이 죄인임을 밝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고 혹은 신앙을 고백하고 예수님에 의해서 구원을 약속받는 전형적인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곳을 보자면 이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던 여자도 예수님에 의해 죄인임이 밝혀지며 예수님에 의해 죄 사함이 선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삭개오는 죄인이라고 이해하기에는 그런 누가복음에서 나온 전형적인 죄인의 고백 패턴 혹은 구원 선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삭개오가 죄인이었다라고 보기에는 또 조금 무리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그러면 이렇게 그리스어 문법에도 잘 맞지 않고 그동안 죄인의 전형에도 좀 맞지 않고 또 구원 약속도 다른 이 삭개오가 왜 그동안 이런 어색한 표현이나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죄인이라고 오해받아 왔던 것일까요? 이것은 누가복음 19장 10절에 대한 표현을 잘못 해석해왔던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을 보면 이 삭개오 이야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것도 해당 구절을 그리스어 원문으로 보면 잘못 번역된 것이 또 다른 방향으로 번역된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잃어버린 자라고 번역된 것을 그리스어 원문으로 보면은 중성 단수 명사입니다. 그래서 이 잃어버린 자라는 잘못된 번역 때문에 잃어버린 자를 삭개오로 오해해 왔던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잃어버린 것 혹은 파괴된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인데 잃어버린 자라는 잘못된 번역 때문에 이것이 삭개오로 오해받아서 삭개오가 죄인이어야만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온 예수님의 서사가 완성되기 때문에 그동안 이런 잘못된 혹은 다른 관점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또 궁금증이 나죠. 그럼 이런 잃어버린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뒤에 말씀드릴 텐데 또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잃어버린 것은 파괴된 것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갈등으로 인해 파괴된 공동체의 관계 혹은 그 개인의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잃어버린 것 그리고 누가복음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알아본 네 가지로 우리는 삭개오를 죄인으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 누가복음에서 누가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삭개오는 의인의 전형이다 라는 것과 신앙 공동체 혹은 개인에 대한 위로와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왜 삭개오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일까? 라는 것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삭개오의 직업은 본문에도 서술되어 있다시피 세리입니다. 세리는 세금을 징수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삭개오는 그 중에서도 세리의 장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세리를 죄인 그 자체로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세리는 동족들의 돈을 갈취해서 로마로 보내는 사람이라는 앞잡이 같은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봐야 할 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에는 두 가지 종류의 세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공무원처럼 나라의 세금을 걷는 세리가 있었고, 두 번째는 통행료나 자릿세를 이제 뜯어내는 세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그런 세리들이 단어로 따로 구분되지 않고 둘 다 세리라고만 표현됩니다. 그러나 그 당시 역사적 정황으로 볼 때는 그런 두 가지 종류의 세리가 있었습니다. 이를 영어로 하면은 이제 좀 더 와닿을 텐데, 공무원처럼 이제 세금을 걷는 사람들은 tax collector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통행료나 자릿세를 받는 사람들은 toll collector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고속도로 지나갈 때 톨게이트 지나간다, 혹은 톨비를 받는다 할 때 그 톨입니다. 그럼 삭개오는 이 두 가지 유형의 세리 중에 어떤 유형이었을까요? 바로 첫 번째 유형인 나라의 세금을 걷는 공무원 같은 세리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구조상 중간에서 돈을 횡령하거나 이제 착취할 수가 없는 구조에 있는 세리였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가 단지 세리라는 이유 때문에 그를 비난하고 헐뜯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9장 7절을 보면 예수님과 대화하는 삭개오를 보고 이렇게 사람들이 수군거립니다. 그럴 때 삭개오는 이 사람들의 시선에 항변하듯 일어서서 예수님께 나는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살며 속여 거둔 것이 있다면 내 갑절로 갚습니다 라고 하며 자신이 죄인이 아님을 항변합니다. 삭개오의 이야기는 특이하게 사복음서 중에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누가가 자신이 속해 있는 이 누가 공동체, 자신을 필두로 모인 이 누가 공동체의 상황이 반영되어 있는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누가 공동체의 구성원은 누가 있었을까요? 삭개오 이야기가 제일 적절하게 들어맞는 사람들이겠죠. 가장 크게 어떻게 분류할 수 있냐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바리새인들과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로 나뉘어 있었다는 것이 이 누가 공동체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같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율법에 대한 시선과 그 태도 차이 때문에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 준수에 대한 갈등, 더 자세하게는 헌금에 대한 태도에 있었을 것입니다. 한쪽 그룹인, 한쪽 사람들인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아주 철저하고 중요하게 지켰습니다. 철저하게 중요하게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꾸짖는 장면이 이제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누가복음 11장 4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왜 바리새인들을 꾸짖을까요? 바리새인들이 십일조를 어떻게 드렸냐면, 만약에 그들이 쌀을 수확했다면 그들은 쌀 한 톨 한 톨씩 세서 정확히 10분의 1을 나누고 이제 헌금을 드렸습니다. 또 만약에 누군가에게 꽃을 받았다면 그들은 꽃잎을 하나하나 세면서까지 십일조를 정확히 구별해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보고 이제 철저하다고 잘 지킨다고 칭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겉으로만 율법을 지키는 척 행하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행동이 없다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누가복음 내내 이런 바리새인들이 겉으로만 지키는 행위, 성경에서 예수님이 외식한다고 하는데 바리새인들이 지키는 것처럼 이렇게 남에게 보여지는 것만 정확히 10분의 1을 드리는 것만이 중요한 헌금이 아니라고 내내 강조합니다. 이것을 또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28절을 보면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랐던 이야기가 나오는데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봤던 부자 청년의 이야기에서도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 모든 것을 바치고 자기를 따라올 것을 요구하십니다. 또 삭개오가 아닌 다른 세리의 모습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그런 세리에게는 11조를 하지 못하지만 마음을 전부 드린 기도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세리인 삭개오 또한 인정하십니다. 그래서 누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율법을 계산적으로 지키는 바리새인보다 재물의 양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마음의 전부를 드리는 헌금, 그리고 그런 태도가 예수님 앞에서 더 칭찬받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삭개오는 아주 좋은 예시였을 것입니다. 세리라는 이유로 비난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삭개오는 그런 비난에 흔들리지 않고 꿋꿋이 자신 소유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앞서서 삭개오가 죄인이 아니고 의인임을 열심히 설명했지만 우리는 삭개오가 처음부터 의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삭개오의 이름은 히브리어 샤카이의 배경을 두고 있는데 이것의 의미는 의로운이라는 뜻입니다. 아주 직설적이죠. 그래서 이름을 고유 명사가 아니라 그 의미 그대로 오늘 본문을 본다면 예수님과 삭개오의 대화가 아주 다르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의 의미를 살려서 대화를 보면 이렇게 대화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로운 자야, 내려오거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그리고 삭개오는 자신의 그간의 노고를 알아주신 예수님에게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러자 그는 서둘러 내려와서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하였다. 누가가 예수님과 삭개오의 이 이야기, 대화를 통해서 말하고자 했던 것이 단지 그냥 삭개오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었다, 그를 본받자 라는 이야기가 전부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중에 예수님이 잃어버린 것을 구원하려 왔다 하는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잃어버린 것이 무엇일까요? 이 잃어버린이라는 원문 단어를 보면 신약성경 내에서 잃어버린이라는 단어보다 파괴된이라는 의미로 더 많이 쓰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괴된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 준수 때문에 공동체 간의 갈등이 생겨서 서로 상처받은 마음, 파괴된 관계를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공동체 가운데 오셔서 삭개오처럼 그렇게 찢어진 마음, 갈등으로 인해 파괴된 마음을 구원하러, 회복하러 오셨다는 것을 누가가 이 삭개오 이야기를 통해 공동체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가 그동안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말한 사랑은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철저하게 계산된 어떤 양이나 어떤 물질 안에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고 누가복음에서도 말합니다. 누가복음 10장을 보면 율법 전문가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대화가 나오는데 여기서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이 이중사랑 계명을 말씀하십니다. 이 이중사랑 계명이 뭐냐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뜻하는 이 신학적 용어입니다. 이 율법 전문가는 자신의 행위를 자랑하고자 혹은 일정한 행위를 제시받고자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학자에게 역으로 질문해서 가장 중요한 계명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올바른다는 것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누가 강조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일정한 행위, 일정한 시간에 하는 어떤 것에 아니면 일정한 양, 얼마 정도의 헌금에 가둬진 그런 것이 아니라 모양이 없이 내가 가진 마음의 모양 전부를 내어드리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사랑의 행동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삭개오는 우리가 생각해왔던 것처럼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세리라는 직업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또 모함을 받았지만 그는 사실 공무원 같은 사람이어서 구조상 그럴 마음도 없었겠지만 횡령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일일이 가서 항변하는 것보다 오히려 드러나지는 않지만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팔아 그동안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처받은 삭개오가 살아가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의 상처를 치료해 주십니다. 이러한 삭개오의 이야기는 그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뛰어넘어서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삭개오처럼 혹은 이 누가 공동체가 가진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이 삭개오처럼 내가 어떤 직업을, 내가 어떤 외형적인 모습을, 어떤 조건 때문에 남들에게 이유 없이 비난을 받거나 미움을 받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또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남들의 몰이해와 무조건적인 비난 때문에 상처받고 파괴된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또 누가 공동체가 처한 상황처럼 예수님을 위해 하나로 모였지만 어떤 문제로 인해 논쟁을 하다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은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누가가 말한 것처럼 또 삭개오가 경험한 것처럼 예수님은 분명 우리에게 오셔서 그 상처를 어루만져 주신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누가가 말한 것처럼 또 삭개오가 행한 것처럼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어떤 일정한 양의 헌금, 일정한 양의 행동, 또 어떤 시간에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우리만 할 수 있는 최선의 무언가를 하나님에게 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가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와 신앙생활은 다른 사람의 눈치 혹은 다른 사람의 인정보다 오직 예수님과 나와의 대화를 통해서만 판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삭개오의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혹은 사람들에게 상처받은 마음이 있지만 그 마음을 치유해 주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또 남들이 기억해 주지 않지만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향한 마음을 모두 쏟아내는 막데부르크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삭개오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오셔서 상처를 회복시키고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예배 시간 이후로 각자 삶의 자리에 돌아갈 때에도 삭개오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이유 하나로 무시받고 상처받더라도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삭개오처럼 내가 있는 자리에서 묵묵히 하나님을 위해 나아갈 때 만나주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삶의 모든 순간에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